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는 시편 32편, 33편 말씀입니다.
제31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제32편 다윗의 마스길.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제33편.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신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마태복음 12장 29절부터 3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서 세간을 강탈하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 어제 여러분들이 나눴던 말씀에서 이어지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제 본문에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귀신 들린 사람 고쳐줬더니 바리새인들이 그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비난합니다. 뭐라고 비난했나요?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라고 이렇게 바리새인들이 비난했어요. 바알세불, 귀신의 왕, 귀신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이렇게 예수님을 비난합니다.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듣고 결론적으로 말씀하시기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은 그의 나라, 마귀, 사탄의 나라가 세워지지 않는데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귀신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자기들이 망하는 일이니까 그런 일을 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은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다. 이렇게 결론적으로 말씀하시죠. 그래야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이런 일들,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결국에는 마귀의 나라, 사탄의 나라는 어떻게 되겠어요? 점점 작아지고 축소되고 소멸되어져 가겠죠. 29절의 말씀을 보면 오늘 읽은 29절 말씀 보시면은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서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그 비유적인 말씀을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여기 보면은 강한 자는 누구를 얘기하는 걸까요? 29절에 강한 자. 자, 강한 자가 누구냐면 지난 우리 주일에도 말씀의 본문 마가복음 말씀에 보면은 군대 귀신 들린 자 이야기 아시죠? 그 사람은 쇠고랑으로도 제압할 수 없었어요. 아무도 힘으로 제압할 수 없을 만큼 아주 강했습니다. 그러니까 귀신이 들리니까 그렇게 돼요. 굉장히 강하죠. 사실 오늘 우리 본문이 이어지는 이 사건을 초래한 귀신 들린 사람 고쳐주셨는데 그 사람도 귀신 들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말 못하고 말도 못하고 눈 멀고 그랬다 그래요. 그럼 귀신 들렸는데 말도 못하고 눈도 멀고 그럼 굉장히 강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강한 자는 29절의 강한 자는 마귀 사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서 그 세간을 강탈하랴. 그러니까 강한 자가 지키는 그 집을 강탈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그걸 제압할 수 있는 더 강한 자가 필요한 거죠. 그죠? 자, 군대 귀신 아무리 강해도 누가 제압했어요? 예수님이 제압했어요. 자, 눈 멀게 하고 안 못 보게 하는 귀신 들린 사람 누가 제압했습니까? 예수님. 그러니까 사람을 집으로 생각해 본다면 사람을 제압하고 있는 강한 귀신이 있더라도 그 집, 그 사람을 빼앗아 오려면 더 강한 분이 있으면 돼. 그게 바로 예수님이에요. 네, 예수님께서 강한 자를 제압하고 마귀에게 빼앗겼던 영혼, 사로잡혔던 영혼들을 계속해서 빼앗아오고 계십니다. 우리 마태복음을 쭉 읽으면서 보셨지만 병든 사람, 귀신 들린 사람 다 내쫓고 치료하시면서 온전하게 만들어 주시거든요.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있는 중이십니다. 그 역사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나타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는 누구보다 귀신뿐만 아니라 세상의 어떤 권세보다도 강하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자, 마귀에게 사로잡혔던 사람들을 이렇게 빼앗아오는 성령의 역사를 지금 하고 계신데, 그런데 그런 모습을 바리새인들은 뭐라고 비난했어요? 귀신을 힘입어서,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 예수님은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있는데 그 역사를 이 바리새인들이 귀신의 역사로 지금 비난하면서 바꿔놓으려고 그래요. 그런 오명을 뒤집어 씌우려고 지금 비난하고 있습니다. 자, 그들을 향해서 오늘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 오늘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나오는데 31절, 32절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을 읽으면 굉장히 두렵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32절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사하심을 얻지 못하는 죄. 무섭지 않습니까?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성령을 거역하면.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굉장히 두려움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죄가 있다니. 사하심을 받지 못하는 죄. 바리새인들은 지금 예수님을 비난하는 게 성령을 모독하는 것입니까? 안 하는 것입니까? 성령을 모독하고. 왜? 성령을 힘입어서 하는데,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는데 그 일을 귀신의 역사라고 그렇게 비난하니까 이거는 성령을 모독하는 거죠. 성령을 거역하는 거죠. 대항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아시죠? 베드로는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난 이제 고난받고 죽을 거야 그랬더니 예수님 붙잡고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하면서 그렇게 막 예수님을 막아섰던 그런 사람이고, 또 다 도망가도 자기는 죽을지언정 절대로 예수님 배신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했던 그런 사람인데, 예수님 붙잡히시니까 바로 몇 번 부인합니까? 3번 부인해요. 그런데 용서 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용서 받았죠. 그죠? 용서 받았어요. 여기 오늘 말씀에도 보면 32절에 인자를 말로 인자를 거역하며, 인자는 누구예요? 마태복음에서 인자라고 하면 예수님입니다. 자, 예수님을 말로 거역해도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사하심 받을 수 있다 그랬어요. 베드로가 그런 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모른다고 해도 사하심을 받았어요. 그런데 성령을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바리새인들이 하는 짓이 바로 그런 짓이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하시는 역할은 어떤 역할입니까? 성령께서 하시는 역할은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게 해주시는 그런 감동을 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리고 성령의 권능을 받고 증인되게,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되게 만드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 구원의 역사를 어쨌든 이루어 가시는 게 성령님이 하시는 가장 핵심적인 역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성령께서 하시는. 그러니까 성령의 일을 거역하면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지 못하게 만드는 일을 하게 됩니다. 사탄의 나라를 유지하겠다는 거죠. 성령을 거역한다는 거예요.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일을 하시는데, 복음이 증거되면 성령의 음성을 듣고 마음의 문을 열어야 돼요. 그런데 거부합니다. 거역합니다. 한 개인도 성령의 감동을 거부하면 사함의 기회, 구원의 기회를 잃게 되는 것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는 그런 감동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거부하면 믿지 않게 되거든요. 믿지 않으면 결국에는 구원의 길이 열리지 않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시는데 그것을 귀신을 힘입어 쫓아낸다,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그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건 자기들의 권세를 가진 나라, 자기들이 권세를 가진 나라, 그런 나라를 유지하고 싶은 거죠. 그들이 그렇게 하는 것은 오늘 말씀에 33절부터 나오는 말씀을 비유로 예수님 말씀하시는데, 그들이 그렇게 하는 것은 못된 나무이기 때문이다. 못된 나무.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는데 그들은 나쁜 열매를 맺는 못된 나무라는 거예요. 나쁜 나무라는 거예요. 그들의 말이, 예수님을 비난하는 그 말이 그들의 열매입니다. 나쁜 열매. 35절에 또 말씀하시기를, 자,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선한 말은 마음에 쌓은 선이 있어야 나올 수 있고, 악한 말이 나온다는 것은 그 마음에 그만큼 악을 쌓았다는 증거죠. 바리새인들이 하는 그 비난, 그 악한 말이 그들의 마음의 상태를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건을 성경은 모든 사람들에게, 이 성경을 모든 사람들에게 경고하고 또 교훈하고 있습니다. 36절, 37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너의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말로, 선한 말, 의로운 말, 성령에 순종하는 순복하는 말, 선한 말을 하면 그것으로 의롭다함을 받을 것이고 마지막 날에. 그러나 악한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정죄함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마음이 선한지 악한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얘기해 본다면 내 마음이 악한지 선한지는 내 말을 통해서 알 수 있다. 내 말을 통해서. 말을 얼마나 조심해야 되는지 성경은 여러 성경의 많은 부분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언행이 얼마나 선해야 되는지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말을 악하게 하고 함부로 하면서 그래도 난 마음은 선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앞뒤가 맞지 않는 얘기예요. 어불성설입니다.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말로 성령을 거역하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 여러분들 기도할 때 악한 말로 기도하지 않죠. 그죠? 예수님께 내가 고백할 때 악한 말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그것처럼 우리는 항상 누구에게 말하든지 예수님께 말하듯이 하나님께 말하듯이 그렇게 조심스럽고 선한 말을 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런 마음을 잃지 않으면 누구에게든지 말을 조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하듯이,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에게 하듯이 항상 그렇게 누구에게든지 말씀을 하세요. 선한 말을 하시고 위로의 말을 하고 또 신앙적인 긍정적인 말씀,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누구에게든지 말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늘 깨어서 우리의 언행을 조심하면서 살면은 마지막 날 우리 주님 앞에 심판날에 오늘 말씀처럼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악한 말을 하는 바리새인들 성령을 거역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깝게 사하심을 받지 못하는 그런 아주 심각한 상황 속에 빠져 있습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을 분별하지 못하면 우리도 같은 상황에 빠질 수 있음을 나 스스로 경각심을 가지고 깨닫고 분별하여서 성령 충만함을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하시는 역사에 참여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지 못하고 거부하고 거역하는 일이 없도록 늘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 그 은총을 생각하며 나도 누구에게든지 용서와 사랑과 위로로, 격려로, 주님의 말씀으로 말할 수 있도록, 선한 말로 항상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